자기 resume에서도 제가 했던 포지션에 description을 많이 쓰는 분들이 많아요.
이 사람이 거기서 어떤 일을 했고 무엇을 성취했는지를 보고 싶은데.
성취죠. 내가 이 프로젝트를 이끌어가지고 자기가 이십오 million이라는 계약을 땄었고 우리 회사가 나의 전략을 implement 시켜가지고 다음 단계에서 우리 revenue가 올라갔다. 그러니까 스토리가 되잖아요.
네.
퀄리티가 중요하지만 숫자를 넣는 게 사람들한테 더 인식이 되는 거죠.
면접에 가서 이런 말을 하면 떨어진다, 이런 말 되게 싫어한다, 이런 것도 좀 있을 것 같거든요.
한 칠, 팔 년 일하고 나서 이제 매니저가 이제 될 때 시험 봤는데 예, 한 서너 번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배웠던 것 중에 제일 키 포인트는 하나가
아무래도 미국에 있는 회사에서 일하셨던 분, 또 특히나 어, 글로벌 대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 회사에서 일하셨던 분, 또 과- 관련해서 겸임 교수까지 하셨던 분이니까 글로벌 대기업의 이력서, 뭐 면접 이런 거 잘 쓸 수 있는 방법 같은 거를 여쭤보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하면은 이력서 잘 쓸 수 있습니까?
그렇죠. resume가 강해야지 어떻게 보면은 제 나의 첫 걸음이잖아요.
네.
Resume는 상황에 따라 항상 바뀌어야 되는 게 resume예요. 그걸 이제 one size fits all라는 단어를 쓰는데 절대 resume는 그렇게 쓰면 안 돼요.
하나 갖다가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쵸. 예, 저는 그런 걸 추천하진 않아요. 그 사람한테 callback을 올 수 있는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게 하자면은 제가 apply 하고 싶은 그 포지션에 맞게 쓰는 게 우선이죠. 누가 봐도 내 갖고 있는 resume를 뭐 날짜를 바꾸던지 아니면 뭐 information 약간만 바꿔서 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심지어 회사 이름을 틀릴 때도 있습니다. <laughs> 많이 받아봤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안타까운 면 중에 하나예요. 아, 이 친구 되게 괜찮, 괜찮은데 이거부터 자세가 안 돼 있으면은 힘들죠. 다음 단계를 이 친구랑 같이 생각하기에는. Practice 중에 하나는 포지션에 responsibility라는 섹션이 나오잖아요. 우리는 이 사람이 이걸 했으면 좋겠고 이 사람의 role이 뭘 거다. 그럼 그거를 공부를 많이 해야죠. 분명히 그건 어떻게 보면 되게 꿀 정보거든요.
아, 네네네.
네, 우리가 이런 사람을 원한다. 근데 applicant는 이걸 보고 아, 오케이. 어, 나 이거 할 줄 알아. 어, 나 이거 해봤어. 나 이거 해봤어. 다 이렇게 막 understand 해도 resume는 그 해봤어, 알아, 해봤어를 안 보여줘요. 아, 내가 인터뷰 받으면 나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야지. 이런 생각만 하지 resume에는 안 넣는 거예요. 자기의 그 했다는 경력을 spotlight를 포커스를 못 맞추는 거죠. 그래서 항상 apply 할 때는 그 resume tailoring이 회사에 그 어떤 사람을 뽑고 싶은지 그거에 대해서 맞춰야 되는 게 키 포인트죠. 그럼 여기 대해서 하나 더 키 포인트가 뭐냐면 에이티에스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Application Tracking System. 그거에 뭐냐면은 헤드헌터나 아니면 hiring manager 이런 분들 전에는 수많은 resume를 받으니까 일일이 다 못 봐요. 처음에는 이제 필터가 돼야 되니까 에이티에스를 통해서 필터링이 돼요. 이 사람 resume에 우리가 원하는 키워드가 몇 개 나오는지 계산이 되는 거죠.
컴퓨터가 판단하는 거예요.
네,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그 키워드는 예를 들어서 IT 기업에서 우리 원하는 파이썬 이런 코딩하는 사람들을, 자격증 있는 사람들을 원한다 그러면 그런 키워드를 그 업체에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키워드 search가 되게 중요한 게 그럼 이 resume에 대해서는 키워드가 얼마나 나오는지, 이런 거를 통해서도 어, 필터링이 되죠. 어떻게 들으면은 참 좀 아쉽다, 안타깝다라는 게 아, 내 자신을 보여주기도 전에 그 시스템이 나를 그냥 아웃시켰다.
네, 네, 네.
근데 하지만 냉정하게 판단하면 그게 시스템이에요.
그렇죠.
<laughs> 자기 자신을 조금이라도 일 퍼센트라도 올릴 수 있는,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는 액션은 resume를 tailoring 잘 해야 된다고 봐요.
그 키워드에 맞게.
네, 그 회사에서 누구를 원하는지. 그럼 난 이 잡을 되게 원해. 그러면 이 회사가 나를 원하게 원하는 인포메이션을 제가 거기에 맞게 다 쓰는 게 그게 스마트 플레이 하는 거죠.
직무에 맞는 경력들을 정확히 내가 쌓아왔으면은 자신 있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어떤 건 좀 부족한 것 같고 이럴 때 음. 그런 것들을 내가 어- 어떻게 좀 잘 포장해서 이야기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좀 하는 게 좋을까요?
네네. 그 resume에서 tailoring 하는 테크닉 중에 또 하나가 그 job description에 우린 이런 사람을 원하고 이런 걸 해야 되는 사람을 원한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근데 자기 resume에서도 제가 했던 포지션에 description을 많이 쓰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이 회사에서 다니면서 내가 맡은 직업은 이거 이거였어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냥 그 전 회사에 썼던 job description을 그냥 쓰는 거예요.
이 사람이 거기서 어떤 일을 했고 무엇을 성취했는지를 보고 싶은데.
성취죠. 그 achievement. achievement이 중요해요.
네.
내가 이 프로젝트 매니저를 담당을 해서 내가 이 프로젝트를 이끌어 가지고 비즈니스 딜을 만들어서 이런 뭐 twenty-five million dollar contract을 우리가 받아서 내가 한 전략을 다시 그 다음 단계에 implement가 돼가지고 우리 회사의 revenue가 삼십 퍼센트가 올랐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자기가 프로젝트 매니저도 했었고 네. 이 프로젝트에서 자기가 이십오 밀리언 달러 계약을 땄었고 우리 회사가 나의 전략을 implement 시켜가지고 다음 단계에서 우리 revenue가 올라갔다. 그러니까 스토리가 되잖아요.
네. 근데 보통은 나는 뭐 이 회사의 그냥 팀장이었고요. 정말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해서 저희 부서는 그 누구보다 화목한 굉장히 <laughs> 에너지 넘치는 팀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무런 들을 게 없는 거죠.
화목한 팀이었습니다는 그건 기장님의 주- 기준이고요. <laughs> 그러니까 기자, 기자님 그 퀄리티가 중요하지만 숫자를 넣는 게 사람들한테 더 인식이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근데 결과는 뭐였는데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경력이 많이 없다. 네. 야, 내가 언제 이런 이십오 밀리언 달러 계약을 해봤어. 경험이 없어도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럼 자기가 맡았던 프로젝트 중에 하나를 하나 생각하셔가지고 자기가 정말 활약이 컸던 그거를 그 프로젝트를 쓰는 것도 전 되게 추천드려요.
그게 지금 직무에 백 퍼센트 딱 맞지 않더라도 내가 어떤 역할, 내가 어떤 성과를 거뒀던 사람인지를 충분히 보여주라는 거죠.
한 가지만 더 제가 추가하자면은 예. 한국에서 살면은 좀 이게 겸손해야 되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우리 팀 덕분에 우리가 성과를 얻게 되었다. 너무 좋아요. 하지만 이런 resume나 이런 인터뷰 쪽에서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이 기회에 내 자신을 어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이면 사실적으로 정말 내가 이거를 리드를 해가지고 성과를 낸 거지. 그러면 그렇게 이거를 어필을 하셔야 돼요.
네이비에서는 me, me, me라는 이런 진급하는 서류가 써야 돼요. 근데 그 서류에서는 내가 이때까지 뭘 했는지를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왜 me, me, me냐면은 내가 다 했다. <laughs> 약간 저, 내 자신을 정말 어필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내가 어필을 해도 어, 지 혼자 다 했대 이렇게 안 본다는 거죠. 글로벌 대기업들은 특히나 한 번이 아니라 막 세네 번씩 다 면접을 보더라고요. 이런 면접에 가서 요런 포인트로 말을 하면 좋다. 아니면 이런 말을 하면 떨어진다. 어, 이런 말 되게 싫어한다. 이런 것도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저는 한, 한 서른 번 넘게 떨어진 적이 있어가지고
지금 서른 번을 떨어졌다고요?
저도 그때 한 칠, 팔 년 일하고 나서 이제 매니저가 이제 될 때 시험 봤는데 네, 한 서른 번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볼 때마다 떨어지면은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왜 뭐가 부족했는지. 그래서 다시 공부에 대해서 이제 플래닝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배웠던 것 중에 키, 제일 키 포인트는 하나가 면접에 질문의 포커스를 못, 그러니까 못 알아채고 너무 디테일을 쓸데없는 디테일을 많이 넣었어요.
어떤 게 있었습니까?
음, 질문이 예를 들어서 헌터리의 time management의 스킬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그 데드라인이 좀 짧고 시간이 많이 필요했던 그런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지 또 결과가 뭐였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어떻게 하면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서 이게 네. 성공을 거뒀냐 이런.
네.
예.
그거는 그 질문 자체는 이 사람의 time management skill을 알고 싶다는 거예요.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너무 길게 답변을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삼십 번 떨어진 후에 포인트를 제가 드리자면은 항상 인터뷰에 답변을 할 때 제가 생각한 그 약자가 있어요. 약자가 이제 S, A, R, I 아니면 또 O. 그게 이제 그거의 약자가 뭐냐면은 이제 situation하고 action, result, impact 아니면 outcome. 그러니까 이게 딱 네 단계로 이제 보시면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얘기할 때 많이 이제 아쉬운 점이 시간이 많이 없는데 이 시츄에이션의 시간을 많이 너무, 너무 많이 넣으세요. 저는 인터뷰 보는 인터뷰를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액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근데 어떻게 예를 들면은 저한테 그 타임 매니지먼트 질문을 물어볼 때 제가 프로젝트를 받아서 내가 딱 오 일 안에 이걸 끝내야 되는데 아 근데 제가 또 그때 좀 아팠어요. 근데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잠을 안 자고 열심히 오버타임을 해가지고 마무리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대부분 사람들은 S에 왜냐면은 듣는 사람을 설득해야 되거든요. 네. 나 그때 진짜 바빴다. 나 정말 몸도 아팠고 뭐 집에 문제도 있었고 이런 거를 막 설득하려고 그러니까 사 분 안에 오 분 안에 답변이 끝나야 되는데 여기에 막 삼 분을 쓰는 거야. 그러다 보면은 시간이 촉박해지면은 제일 중요했던 자기의 액션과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이거를 짧게 짧게 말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래서 타임 매니저가 뭐야? 아니 뭐 밤새고 이랬다는데 그거밖에 안 되게 보이잖아요. 시츄에이션은 쉽게 말하면 그냥 아 이천팔 년도에 제가 프로젝트 매니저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제 팀원이 원래 다섯 명이 되는데 세 명에서만 제가 프로젝트를 오 일 안에 끝내야 됐어요.
이게 딱 백그라운드 그려, 그려진 거예요, 이제.
깔려 있네요.
네, 딱 그려진 거예요.
되게 바쁜 상황이구나, 이거. 그리고 사람도 부족하구나.
거기서부터는 더 이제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 다음부터 액션을 취하는 거죠. 사람이 없으니까 나의 planning이 뭐였냐. 다 명이, 다섯 명이 하는 일을 세 명이 했어야 되니까 저는 이 세 명한테 제가 제안을 해서 이 시간을 조금 더 save하기 위해서 working lunch를 우리가 좀 하자. 설득을 해서 support를 받았고 time management를 뭐 제가 스프레드시트를 만들어가지고 하루하루에 무조건 나와야 되는 일을 목표를 세웠습니다. 목표를 세워서 성과를 내서 저의 deliverable 오 일 안에 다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액션을 어떻게 취해서 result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네. 전달을 하면서 여기에서 이제 임팩트를 받을 수 있는 거군요.
결과에 대해서 멈추면 안 되고 so what이 필요한 거죠. 나온 결과. 음. 비즈니스를 해가지고 내가 비즈니스를 따왔다. Outcome이 뭔데? 이걸 따온 이상, 따온 후 우리 revenue가 올라갔다.
이게 미친 영향까지 봐야 되는 거군요.
그쵸. 그걸 이제 outcome, impact. 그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왜 인터뷰 때 좀 주의하셔야 되는 거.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이제 인터뷰를 많이 하면은 like, um, uh, you know 이 네 가지를 되게 많이 쓰세요. 그런 거는 대화할 때 사람들이 뭐 영어가 main language가 아니셔도 뭐 그렇게 충분히 이해하는데, 그래서 planning을 연습이 중요하다는 게 인터뷰 하기 전에 그걸 보고 아니면 자기 recording을 해서 그 um, um, like, you know 이게 몇 개 들어갔는지 한번 세보셔야 돼요. <laughs> 한국에서 이런 말들 많이 쓰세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 아, 아 진짜 제가 여기까지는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막 이렇게 하시는 게 미국 외국에서는 똑같은 게 to be honest with you or or in all honesty or 아, I wasn't gonna tell you this but 이런 식으로 가요. 제가 이제 교수 때, 겸임 교수 때는 가르친 게 이제 그걸 이제 verbal graffiti라는 단어가 있는데 verbal graffiti, 낙서이죠, 낙서.
네네.
문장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멘트예요.
음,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네. 그렇게 얘기하면은 기자님 입장에서는 잠깐만, 그럼 지금까지 말했던 말이 다 거짓이라는 거야?
거짓말이야, 이게.
<laughs> 또 그런 거는 이제 빼야 되는 거죠. 제가 유에스씨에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했을 때는 대학원 친구들이랑 인터뷰도 많이 보고 하니까 그런 거를 항상 그 dry run practice를 많이 했어요. 온라인으로. 그러면 세봐요. 질문해가지고 세보면은 엄청 나와요, 숫자가. 할 때마다 제가 클릭을 하거든요. 이제 자, 이제 너 한 삼십칠 개 했어. 자, 이제 다음 단계는 똑같은 단계를 우리 열 개를 줄여보자. 자르고 자르고 잘라가지고 이게 smooth하게 돼야지. 대화도 마찬가지예요. 다 준비된 그걸 response를 주는 게 맞다고 봐요.
우리가 평소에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말일 것 같은데도 이렇게 들어보면은 우리가 전혀 못 지키는 것 같고 시간을 벌어야 된다는 생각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근데 조금 천천히 얘기해도 되거든요. 굳이 내가 시간을 벌면서 막 딴 말로 때우지 않아도 된다는 걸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다.
한 박자 쉬는 것도 좋은 테크닉이에요.
그게 또 이렇게 집중을 또 받을 수도 있다면서요.
쉬는 게 아, 내가 얘기 안 하면 나의 위크 포인트를 보이겠구나 해서 안 쉬려고 이런 음, 자, 그럼 뭐 이제 이렇게 뭐 그런 필러를 넣는데 오히려 그렇게 안 하시고 생각을 하는 도중에 한 박자 쉬고 말씀하셔도 듣는 사람에서는 절대 늦- 그렇게 늦게 들리지가 않아요. 항상 생각을 좀 프로세싱을 더 하고 나오는 게 조금 느리게 나와도 오히려 듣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조금 더 명확하게 들리고 좀 클리어 커뮤니케이션 된다는 거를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경험도 하고 그렇게 느끼고.
지금 뭐 면접을 보는 방법, 이력서 쓰는 방법은 들었습니다만 이게 그런 걸 잘 쓰고 잘 말하려면 대학생으로서 쓰는 방법과 경력직으로 쓰는 방법은 좀 다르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럼 뭔가 경력이 있는 프로페셔널한 분이 잘 이직하고 면접도 잘 보고 하려면 결국은 내 커리어를 잘 관리해야 되는 걸 텐데 요 커리어를 잘 관리하는 방법도 한번 좀 여쭤보고 싶은데
네네. 저는 항상 어디 가나 사람이 그 기관에 배울 게 좀 드물다. 그러면은 아마 나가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 뭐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좀 다 이 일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늘어진다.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아, complacent.
이제 내가 긴장할 일도 없고 배울 것도 없고 이제 이럴 때 좀 늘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때는 좀 옮겨야 되는 타이밍이군요.
그런 항상 나는 배우고 싶다. 나는 좀 내 자신을 development 하고 싶다. 이런 패션이 계속 있으신 분들은 다른 데를 갖는 게 커리어에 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회사에서도 좋은 탤런트는 찾기가 힘들어요. 아, 정말 힘들어요. 그 좋은 탤런트를 데리고 있는 것도 힘들어요.
다들 데리고 가고 싶어 하니까 다른 데서.
네, 그럼요. 그리고 이 좋은 탤런트는 항상 자기가 development이 되기 때문에 시야가 항상 넓어지면서 아이디어를 항상 만드는 사람이 그 탤런트예요. 그래서 한 군데서 가만히 있는다 해서 나쁜 탤런트는 아니에요. 이분이 여기서 아, 나 그럼 이, 이 안에서 이 문화에서 어떻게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지 이런 시점을 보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난 여기서 딴 데 가서 또 딴 걸 해보겠다 이런 사람도 많죠.
커리어 잘 관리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뭐 그러니까 오래 한 곳에 다니면서도 계속 배울 수 있으면 성장할 수 있으면은 거기에 있을 수도 있는 거지만 또 내가 성장할 수 없는 것 같으면 그때 이제 이직하는 거 추천해 주시는 걸로 들리고요.
관계 쌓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관계요.
예, 안에서는 너무 다양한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니까 테크니컬 스킬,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될 수 있지만 그 회사 안에, 그 문화 안에서 커뮤니케이션과 relationship의 rapport building을 통해서 나의 인생에 도움이 되고 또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네. 그런 서로 관계를 맺는 것도 전 되게 플러스라고 봅니다.
FBI 한 직장에서 꽤 오래 계셨는데 이번에 피지컬 백이 끝나고 나서 이제 그만두셨다고 들었어요. 혹시 뭐 어떤 꿈 때문에 그만두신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우선 한국에 와서 살다 보니까 저는 한국이 너무 좋았어요.
아, 편안하고 음식이 너무 맛있고 네. 배달도 잘 돼 있고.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제 커리어를 생각해서 보면은 네. 제가 도전을 안 하고 다른 커리어를 제가 지금 생각을 안 해보면은 좀 comfortable해진다? Complacent해진다? 딱 지금 시기가 저한테는 제일 유리하다고 보고 저는 커리어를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아까 듣다 보니까 이 매니저 시험 한 서른 번 떨어지셨다 그랬잖아요. 네. 아까 FBI 한국 사람들 이렇게 동양인도 많지 않다 그랬고, 혹시 뭐 좀 차별이 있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까?
차별과 편견은 어느 문화에서 다 있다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시아계 미국인을 대상으로 한 편견도 그런 사례도 있다는 것도 사실이고, 하지만 공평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미국 기관은 마찬가지겠지만 아마 한국 기관도 그럴 거예요. 기관들이 항상 그런 거에 대해서 투자와 그런 포커스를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서러우신 적은 없었습니까?
뭐 인터뷰 서너 번 떨어지면은 서, 서, 서른 번 떨어지면은 서운해요? <laughs> 서른 번, 서른 번 떨어본 적 있으세요? 그렇게 많이 떨어지면은 희망을 약간 잃게 되고
아니, 누가 서른 번까지 솔직히 도전을 합니까? 한 열 번 떨어지면 이미 좌절하.
계속 회사를 다니니까 도전을 해야죠. <laughs> 되고 싶은데 도전을 해야죠.
그 정도면은 면접관 봤던 분 또 만나지 않아요?
아마 서른 번째 되면은 그분들 이제 다 이제 진급하셔가지고 <laughs> 나중에 제가 고용이 돼가지고 가면은 이제 저 막 이사님으로 계시더라고요. 아, 예. 다 그 정도면은 네. 저는 많이 해봤어요. 이제 저희 부, 제가 많이 부족했던 거죠.
미국에서 이민 가서 살고 이러다 보면은 막 괴롭힘도 많이 당해서 일부러 운동도 많이 하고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듣는데, 네. 헌터님도 몸 엄청 크시잖아요. 몸 뭐 피지컬 백에 나가셨잖아요.
아,
힘도 세시고 그런 게 혹시 뭐 그런 차별이라던가 그런 것 때문에 그러신 거는 아니고요.
어, 그런 편견과 그런 어려운 좀 약간 상황이 전 어느 문화가 다 있을 수 있다고 저는 그건 알고 있지만, 뭐 그거를 대비해서 그거를 뭐 방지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제가 뭐 몸을 키우거나 뭐 이런 건 아니고, 피지컬 백은 신체적인 조건이 뛰어나가지고 제가 뭐 나가는 것보다 약간 특이한 배경이 갖고 있다 해서 그래도 어 좋은 경험을 했는데, 뭐 그래도 사십 대 아저씨가 그래도 달리기 오십 등 하면 괜찮지 않나요?
아, 잘하셨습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티타임즈에서 예전에 이야기 나왔던 것 중에 화제가 됐던 게 있었는데, 그 실리콘밸리에 보면 지금 빅테크 기업 씨이오로 인도계 분들은 굉장히 많아요.
네.
실리콘밸리에 한국인들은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모임도 있고 그다음에 개발자들이 정말 많다고 들었는데 그분들이 뭔가 씨이오를 하는 거는 거의 못 봤거든요.
어...
혹시 그런 거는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보세요?
저는 아이티 기업 쪽이 아니라서 그 문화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뭐 이렇습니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어, 어느 문화에 가면 저희가 한국 사람이 majority보다는 minority이기 때문에, 네, 마이너한 문화이기 때문에 우선 숫자로 봐서는 우리가 커뮤니티가 좀 작고, 그 작으니까 그 큰 문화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활동하기가 어, 임팩트가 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낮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서포트나 이런 지원들이 많이 못 받을 수도 있고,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디 가서나 한국 분들은 취업을 그렇게 잘하시고 네.
주류 문화가 아니라 뭔가 마이너한 문화. 음.
어디 나라 가서나 꼭 살아남으시고 성공을 하시고 그런 거 보면은 너무 대단하신데 안타까운 점은 왜 위에는 많이 저희들이 없- 없을까? 아마도 한국 분들은 경쟁력이 너무 심하니까 이걸 살아남아야 된다 심으니까 올라갈 때 서로 약간 우리 서로 돕고 같이 올라가자 마인드보다는 먼저 올라가려는 그 생각이 좀 빠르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올라가서 잠깐 쉬고 돌아가면서 올라오는 친구들을 약간 이끌어주는 것도 그걸 이제 pull 리더라 그러는데 푸시 리더가 있고 pull 리더가 있고 땡겨, 땡겨주는 리더. 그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improve 할 수 있지 않을까. 너무 서로 앞만 보고 이제 가니까 옆에 같은 한국계 미국인을 조금 도와, 못 도와주는 게 이유 중에 하나지 않을까. 그렇게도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끼리 땡기면 네. 다른 문화권에서 되게 싫어하겠구나.
음.
오히려 너희 그렇게 하니까 너희한테는 페널티를 주겠어. 뭐 혹시 이런 문화는 없나요?
아. 좀 민감하죠. 민감하고 사람 눈치도 봐야 되고 하지만 근데 뭐 아까 말했던 majority하고 minority가 있으면은 제가 이 my, majority의 멤버 중에 하나면은 majority에 있는 사람들이 베네핏을 더 많이, 많이 받는 거는 팩트예요. 아쉬운 점은 이 같은 문화에 있는 minority 분들은 그 베네핏을 좀 덜 많이 받을 경우도 있겠다. 그건 안타까운 거죠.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제 기준에서 어, 누굴 내가 도울 수 있겠다. 그러면은 앞으로 열심히 올라가도 주위에 같이 뭐 코리안 아메리칸이 약간 좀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저는 오픈 마인드로 그분을 항상 좀 이렇게 더 들, 듣고 싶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항상 있습니다. 근데 코리안 아메리칸 이래서만 도와주는 게 아니고 저는 다른 분들도 도와주는 마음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는 한국 분들은 너무 올라가는 게 바쁘니까 네.
네, 네.
또 바빠서 옆에 있는 분들을 약간 좀 못 챙겨주는 이유 중에 하나인가. 음. 경쟁력도 너무 많고.
저 그런 면에서는 좀 같이 챙기면서 올라가야 이게 숫자도 많아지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류 문화에 편입이 돼야 거기에서 뭐 진짜 대표도 나오고 임원진들도 많이 나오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는 보면은 뭐 조금씩 높은 사람들이 한 명씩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거의 한 명만 올라가고 끝나고 이렇게 그 따라오는 그룹들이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 거는 좀 같이 좀 땡겨주고 하는 게 있으면 좋겠네요. 헌터리께서는 지금까지도 해외 출장도 진짜 되게 많이 다니시고 그리고 지금도 또 한국에 와 계시고 원래 미국에 계셨었고 뭐 전 세계를 좀 많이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까 많은 나라로 다니는 삶을 많이 꿈꾸시거든요.
네.
솔직히 저도 그러고 싶었었고 많이 부러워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겪어보니까 추천할 만한 삶입니까?
젊었을 때는 많이, 많이 돌아다녔어요. 어. 이렇게 호텔에서도 막 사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네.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비행기 타는 것도 흥미로운 것보다 힘들더라고요.
네. 어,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호텔에서 있는 것도 뭐 일주일에 있으면은 아, 약간 나만의 시간 약간 이런 식으로 있을 수 있는데 이게 그걸 넘어가면은 한 달, 두 달 힘들어요. 좀 그렇긴 한데 부러워하시는 그 이유는 좀 알겠어요. 제가 출장을 많이 다니니까 약간 생각도 많아지고 시야가 넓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그걸 제일 크게 느낀 게 한국이었어요. 한국 분들은 미국에서 큰 나라에 대해서 크게 넓게 볼 수 있잖아. 근데 글쎄요, 땅만 크다고 시야가 넓어지는, 넓어지는 게 아니고 여기 와서 다양한 배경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서 관계를 맺이하고 시야가 좀 넓어졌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이번에 있자고 판단한 것도 그게 그 이유가 컸었고.
앞으로 도전 응원하고요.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도전 하시면서 새로운 경험 쌓으시면은 방문을 해주셔서 저희한테 재미있는 이야기 좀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